그 생각이 들어요.
음,
근데 그 친구 후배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이 일을 너무 하고 싶은데 요즘에는 이제 이 일에 너무 매몰돼 있다 보니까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건지 근데 왜 피곤한지 잘 모르겠다.
음,
뭐 이런 고민을 하던데 저는 그 얘기를 해줬어요.
음,
내가 하고 싶다는 거 자체만으로도 내가 재능이 있는 거라고 생각하라고.
음, 음.
음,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너가 약간 슬럼프인 것 같은데 잘 극복하라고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해줬거든요.
예를 들어서, 음, 내가 좋아하는 일이어서 들어왔는데 그게 계속해서 좋기만 하다 그러면 저는 발전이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아, 신나, 좋아, 좋아 이러면 딱 현실에 안주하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러면 더 이상 발전이 없는데 슬럼프라고 하는 어느 순간 제가 이게 조, 처음에는 좋다라는 확실한 어떤 확신을 가지고 시작했는데 하고 있어서 그냥 하는 건지 아니면 정말 아직도 처음에 그 열정이 그대로 있는지가 불안하고 나를 못 믿겠어요 하는 감정이 드는 시점이 가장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딱 시점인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음, 음,
왜?
음,
사실은 그 고민이 있어야지만 발전이 되는 거예요.
음,
그 고민을 통해서 지금 자기가 발붙이고 있는 현실을 객관화하게 되거든요.
음, 맞아요.
그쵸?
음, 음,
그러면 그 객관화 속에서 아, 이게 뭔가가 안주하고 있구나, 내가.
음,
근데 이 상태가 유지되는 게 나쁜 건 아니지만 유지되는 것 자체가 썩 나에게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신호를 내가 주는 거거든요.
음,
어떤 의미에서는.
음, 음,
그러면 그 신호가 왔을 때는 그 고민을 통해서 치열한 고민을 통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면 되는 거니까 고민이 드는 것 자체가 회의감이 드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음,
사실은 그걸 오히려 그런 마음이 들 때를 굉장히 스스로 반가워해야 돼요.
음, 음,
오히려 진짜 거기에 매몰돼 버리면 그런 고민 자체를 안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사실은 현상 유지가 아니라 그때부터는 퇴보예요.
그쵸. 음,
우리는 현상 유지를 하기 위해서라도 계속 발을 움직여야 되거든요.
음,
그래야 겨우 현상 유지를 할 수 있는 거지.
음,
아, 현상 유지만 되지 이러고 발을 딱 멈추고 있는 순간 그때부터는 퇴보예요. 왜?
음,
세상과 다른 사람들은 앞으로 나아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가만히 있으면 나는 어느 순간 세상과 앞서간 사람들에 의해서 저절로 퇴보가 돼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사실은 그런 고민을 할 때 박수 쳐줘야 돼요.
음,
오, 너가 너 스스로한테 지금 사인을 보내고 있는 거다.
음. 음. 이게 참, 저도 얼마 전에 또 드라마를 옛날에 봤던 건데 다시 보고 있는 게 있거든요.
응, 응,
검색어를 입력하세요라는 드라마인데, 임수정 씨랑 이다희 씨 나오는. 근데 거기서 이런 대사를 해요. 그 여성들도 보면은 되게 회사에서 좀 직급도 있고 잘 나가는 프리, 아, 프리랜서, 그 직원으로 어쨌든 일을 하고 있는 경력 있는 그런 여성들의 이야기인데 그분들이 늘 그렇게 얘기해요.
음.
때론 힘들었다가 정말 치열하게 살았다가 성취감도 느꼈다가 뭐 발전도 했다가 실패도 했다가 뭐 이런 대사들을 하는데 그러다가 성취감을 느끼는 시간은 참 너무 찰나인 것 같다.
짧아. <laughs> 너무 짧아. 맞아.
그러면 우리는 인생에서 뭘 목표로 두고 살아야 하는 걸까?
음, 음, 음.
뭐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성취감을 위해서 달려가는 경우가 참 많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그 슬럼프라는 것도 성취감에 너무 익숙해져서 그럴 수도 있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만약에 뭐 처음에 다가왔을 순간을 생각하면 너무 기쁘고 행복하죠.
음, 음, 음,
근데 이게 똑같은 일은 똑같은데 왜 내 마음이 달라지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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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래서 뭘 보고 뭘 목표로 삼고 살아야 되나 뭐 그런 생각이 가끔 들 때가 있죠.
음, 음.
음,
사실은 저도 매일같이 하는 고민이 딱 그거예요.
음,
왜 힘들지?
음. 좋아하는 거 하는데 왜 힘들지?
근데 왜 힘들지?
음,
힘들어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음. 늘 기뻐야 되는 거 아닐까?
어, 어.
그런 생각.
왜, 왜냐면은 내심
음,
사실 이거 되게 감사한 일인데 이걸 힘들어하면 마치 이 감사함을 모르는 배은망덕한 사람이 될 것 같은 느낌적 느낌인 거예요.
음. 그래서 누구한테든 막 힘들다고 붙들고 하소연하고 싶어도 하, 못하는 거예요.
응, 그때도 하지. 응, 응.
내 자존심 문제. 음, 음,
그리고 복에 겨워가지고 아주 응.
음,
그런 말 들을까 봐. 그리고 나 스스로도 알 것 같아.
음,
왜? 예전에 이걸 가지려고 막 노력했을 때, 그러니까 이것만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그 순간들을 떠올려 보면 지금은 사실 그 순간에 비해서 난 너무 행복한 거거든요.
음, 음.
그때에 비해서. 그쵸?
네,
행복한 건데 이걸 왜 내가 행복하다를 더 많은 비중을 두는 게 아니고 아이고 힘들어가 더 <laughs> 비중이 커지지가 되는 거예요.
맞아요.
어. 어, 이건 너무 어리석은 짓이야. 이건 너무 바보 같은 짓이야.
음.
라는 걸 스스로한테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루에도 몇 번씩 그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쵸.
응, 응,
이제 영상 김서윤 님도 거의 삼 개월간 매일매일 일하면서 생각하게 되는 부분이네요.
응.
십오 년째 같은 일을 하다 보니 습관적으로 일은 하는데 이게 정말 맞는 건가 싶기, 싶다가도 이런 이야기를 주변에 할 사람도 없고 많이 답답하네요 하셨어요.
그렇죠. 응.
너무 공감된다. <laughs>
그래서 제가 저는 그 생각을 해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떤 날은 방송이 되게 마음에 들게 잘 된 날이 있고 어떤 날은 너무 바보 같아 나 진짜 아 이게 이게 막 너무 싫다 이런 내가 싫다 왜 내가 이 정도밖에 못하지 막 자책한 날이 있거든요.
네. 음, 맞아, 맞아. 음,
그리고 사람인 이상 늘 백이십 퍼센트 쭉쭉 뽑아냈으면 좋겠어 내 안에서.
음,
근데 그게 안 돼.
음,
마음은 백이십 퍼센트 쭉쭉 잘 뽑아내고 싶은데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음, 맞아요.
그럼 미치겠는 거예요.
음, 음,
그걸 사실 저는 하나하나를 너무 괴로워하는 스타일이었거든요.
음.
근데 그 괴로워하는 것마저도 에너지 소모가 <laughs> 되잖아요.
음. 그거 진짜 에너지 소모 많이 돼요.
이제는 많아요. 미친, 그것도 못하겠어요. 왜?
음,
이거 예, 예전 같으면 어? 막 이러고 있을 텐데 지금은 당장 또 내일 걸 준비해야 돼.
음. 음.
<laughs> 그러면은
고민할 틈이 없네.
어, 고민할 틈을 안 줄 뿐만 아니라 그냥 속으로 사실은 나는 이렇게 디테일하게 오늘 방송 망했어.
<laughs>
오늘은 방송이 좀 잘 됐는데 라고 생각하지만 듣는 사람들은 별 차이를 못 느낀다.
그렇더라고요, 진짜.
응.
응, 응, 응,
듣는 사람들은 별 차이를 못 느낀다. 심지어 이 디테일을 꼼꼼히 따져가면서 점수 매기려고 하지 않는 이상은 관심이 없다, 남들은.
응. 어, 제가 사실 어제 당직하면서 아침에 이제 막 밤새고 가니까 정신도 몽롱하고 그런 상태에서 방송을 하니까 너무 귀찮은 거예요.
응, 응, 응.
근데 그래, 그래도 해야죠, 어떡해요. 하고 이제 나와서 마침 후배랑 같이 일을 했어요, 어제. 후배한테 물어봤어요. 혹시 내가 귀찮아하는 거 티 났어?
<laughs>
했더니 아니라고. 음, 전 몰랐는데요. 뭐 그런, 그러더라고요.
응.
뭐 그냥 하는 말일 수도 있지만. 근데 너무 죄책감이, 응.
넘들은, 그죠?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내가 왜 이렇게 쭉쭉쭉쭉 못 뽑아내지? 근데 그냥 저는 어떤 저의 나름대로의 어떻게 합리화를 시작했냐면 그렇게 하니까 너무 힘들어서 생각해봐 희정아.
음. 음.
네가 신이 아닌데 그리고 넘들은 디테일하게 점수 매기면서 네 걸 듣지 않아. 아? 어떤 날 네가 백이십을 뽑아낼 수 있지. 그러면 어떤 날은 팔십만 나올 수도 있어.
음.
그쵸? 그러면 합쳐봐. 이백 똑같아.
음.
그치? 그러니까 그냥 쌤쌤이야. <laughs> 그래서 저를 설득하는 거예요. 오늘 어, 안 그러면 내가 못 견디겠어.
좋은 방법인데요? 어.
너무 힘들어서 못 견디겠으니까 그냥 그걸 합쳐봐.
어.
이백이지? 그럼 똑같은 거야. 그걸 반으로 나누면 똑같은 거지?
이런 식으로. 그래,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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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만 힘든 게 오늘은 조금 에너지 있는데 오늘 그럼 백이십.
아, 음.
이런 식으로. 예.
저도 그렇게 가끔 생각하는 게 되게 비슷한 방법인데, 이제 수중계를 하면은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이게 계속 연결이 되잖아요.
음. 응,
그럼 어떨 때는 이게 내 목소리 맞아 싶을 정도로 잘 나올 때가 있고, 어떨 때는 망했다.
응, 응, 되게,
이거 아무도 안 들었으면 좋겠다.
어,
그럴 때가 있거든요.
맞아.
그러면은 별 차이 안 날 거야. 그냥 그런 생각으로 넘기거든요. 근데 스스로는 너무 싫은 거예요. 이 백이십이 나왔을 때만 그거, 그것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치, 그치. 응, 응, 응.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이제 그런 방법을 한번 써볼게요.
예, 예,
이 지금 팔십 했으니까 다음은 백이십일 거야.
응.
라는 생각으로.
결국 합치면은 이백이야.
음, 네.
나누면 똑같아. 네. 안 그러면 못 살아. 안 그러면 못 살아. 백이십씩 나올 수가 없어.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거 안 돼.